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난 살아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정수 모든 것은 변한다. 나는 정수가 만 나는 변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수집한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나는 따른다. 나는 변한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나는 따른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수가 다.
이제 세 구역밖에 안 남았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내가 폭파팀을 불러오지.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나는 변화한다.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뭐 변화가 정수가 모자라. 정수가 정수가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진화가 완료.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보너스 목표 완료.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라이브나 좀 할까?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그래, 볼바르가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변화해야만 한다.
변형 완료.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듣고 있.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아직 폭발시킬 구역이 두 개 더 남았습니다.
에, 어서 한번 찢어보고 싶은데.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진화 완료.
나, 나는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나는 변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내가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몰바르의 휴식이 끝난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들이 많다. 와라, 다크라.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한 구역만 더 처리하면 끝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죽인다, 뜯는다, 파괴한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나는 정수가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정 글래빅이 회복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듣고 정수가 정수가 모자라. 변화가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정수가 많다. 알았다. 구름이 간접을 기다린다. 정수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공허의 언니 멀바로 파괴해라.
오셀로가 나가신다. 다 비켜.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변화할 시간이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우리는 배웠다. 우리는 성장했다.